<laughs> 점점 무너져 가고 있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소피아입니다. 여기 뒷 배경만 봐도 여기가 어딘지 아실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지금 분위기 있게 비가 오고 있는데요. 저는 우비로 갈아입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에 타프가 하나 있어가지고요. 폴대 없이 그냥 끈으로만 묶었거든요. 그래서 텐션은 기대도 못하고 있어요. 이것도 어딥니까? 비를 피할 수 있는 게. 저는 이제 피자 굽고 있고요. 아, 지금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피자에 무알콜 맥주 마시려고 합니다. 지금 목도 너무 마르고요. 배도 너무 고픕니다. 이 각도가 최선인 것 같아요. 아, 이거 오늘 비 그친다 그래가지고 제가 준비를 안 했거든요. 어, 근데 아이스박스 가지러 트렁크에 타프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디디 타프인데 예쁜 천떼기? <laughs> 그래서 요거라도 쳤습니다. 그래서 지금 텐트 앞으로 이렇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빗소리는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시원합니다. 이게 최선을 다해서 살려놓은 거예요. 바닥에 제가 기름칠을 안 해가지고 반합에 다 눌러붙었어요. 저는 이 오븐을 상상했는데 오븐은 실제는 오븐은 아니고 기름도 안 두른 그런 냄비에 다 달라붙어가지고 이렇게 겨우 건졌습니다. 이미 다 잘려져 있으니까 칼로 뭐 자르진 않고요. 그냥 먹도록 할게요.
이게 피자인지 뭔지 거의 이제 국적이 없어졌네요. 맛있으면 되는 거죠. 거의 뭐 피난민 수준 아닙니까? 백패킹을 하다 보면은 가끔씩 불을 쓰고 싶어질 때가 있거든요. 스토브 말고 불을 쓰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백패킹을 하다 보면 가끔씩 캠핑을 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캠핑도 하룻대가 가능한 곳. 그래서 제가 여기를 찾게 되고요. 때마침 비까지 와서 너무 운치 있고 좋은데 제가 준비를 제대로 못 해와가지고 거의 뭐 피난민 수준으로 지금 캠핑을 하고 있습니다. 쟤는 왜 백패킹에서 불을 쓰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점점 무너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짠! 이럴 거면 그냥 텐트 안에 들어가는 게 낫겠죠? 그리고 빗소리 듣는 것도 너무 좋아요. 타프 위에 지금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 너무 좋아요. 이런 소리를 맨날 유튜브에서 들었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라이브로 듣고 있는 거잖아요. 정말 너무 좋네요. 백조초. 숯은 불이 잘 안 꺼지니까요. 숯으로 한번 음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숯은 사과나무로 만든 숯이고요. 불이 금방 붙어요. 금방 붙으니까 금방 꺼지겠죠? 그래서 빨리 음식을 요렇게만 해도 불이 붙어요. 그래서 회색으로 변했을 때 먹으면 됩니다. 지금 완전 화생방이에요. 자, 요거는 등갈비입니다. 집에서 핏물 제거해가지고요. 마늘하고 그다음에 허브솔트 뿌려놨어요. 이렇게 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화력을 좀 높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숯을 좀 더 넣겠습니다.
귀엽죠? 소꿉놀이 하는 것 같아요. 어, 이거 불을 좀 진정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은데요? 많이 안 넣었는데? 다섯 개만 넣었는데? 화력이 약해가지고 제가 더 넣거든요. 이것도 집에서 껍질을 잘라왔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같이 구워 먹도록 할게요. 마를 구워 먹으면 너무 맛있더라고요. 식감도 너무 좋고 아삭아삭하고, 근데 너무 신기한 거는 이렇게 익혀도 끈적끈적해요. 이 끈적끈적한 게 어떤 마의 근본, 마의 본성인 것 같아요. 고기랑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사과탄 별로 기대 안 했는데요. 조그만데 화력도 너무 좋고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정말 만신창이네요.
등갈비입니다. 음. 근데 역시 숯불에 구워야 되는 것 같아요. 이 불맛이 조미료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마. 음. 마 구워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역시 등갈비는 숯불에 구워야 제맛입니다. 음, 너무 맛있어요. 짠! 백패킹에 유리 글라스 갖고 온 바보입니다. 음, 너무 맛있어요. 시원합니다. 역시 하이볼 맛있네요. 역시 가끔씩 이렇게 불을 쏴야 돼요. 그래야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 짠! 옥수수도 있습니다. 옥수수는 이따가 숯불에 구울 거예요. 지금 꼬치구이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먹고 마지막으로 옥수수 탄수화물 먹어야겠죠? 이렇게 지금 저는 먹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고생 끝 힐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역시 하이볼은 유리 글라스 잔을 마셔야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음. 짠. 요거는 은행꼬지고요. 그 다음에 떡에 베이컨 말이하고 그 다음에 삼겹살에 팽이버섯 말이 요 꼬지 익혀왔습니다. 음, 맛있어요. 쫄깃쫄깃해요. 음. 음. 하이볼 맛있어요. 왜 하이볼 하이볼 하는지 알겠네요.
자, 그 다음에 요번에는 팽이버섯 말입니다. 음, 역시 팽이버섯이 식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꼬지도 숯불에 구워야 맛있어요. 음. 음. 무거워도 얼음 글라스 갖고 오길 잘했네요. 저는 옥수수도 이제 다 구워 먹고요. 너무 급하게 먹는 나머지 먹는 양상이 없네요. 제가 우중을 준비를 안 해와가지고 거의 뭐 쓰러져가는 천막 안에서 비를 피하는 정도였습니다. 따뜻한 차 마시면서 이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 간밤에 제가 이런 타프 안에서 버텼네요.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폴대는 비록 없지만 요 정도로 비를 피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에요.
역시 캠핑장에서는 라면이에요. 여러분들은 라면 어떤 면발을 좋아하세요? 저는 좀 꼬들꼬들한 라면을 좋아하거든요. 지금 딱 면발이 꼬들꼬들합니다. 진라면 순한 맛은 후추 맛이 강해요. 근데 그게 딱 감길 때가 있거든요. 입에. 그날이 오늘인 것 같아요. 지금 제 머리카락 길이가 인생 최장치를 지금 찍고 있거든요. 이렇게 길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 정도 길이까지 길어본 적이 없어서 지금 되게 불편해요. 이십오 센티미터가 되면은 어 이제 머리카락을 기부할 예정이에요. 지금이 팔월 달이니까 한 달만 더 기르면 이십오 센티미터가 될 것 같아서 그 추석 연휴 때까지는 머리를 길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머리가 지금 너무 자르고 싶은데 자를 수가 이제 없겠죠? 어, 추석 연휴 때쯤 이제 잘라가지고 소아암 환자 가발을 만드는데 기부할 예정입니다. 근데 제가 머리카락이 되게 까맣거든요. 칼, 색깔이. 제 머리카락하고 다른 머리카락하고 매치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좀 까만 편이어가지고 잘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명함 넣었는데 좋은 머릿결을 위해서 매일 지금 잣을 한 스푼씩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자르는 순간까지 민폐 안 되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관리 중입니다.
깨끗이 잘 놀다 갑니다. 안녕.